토목캐드 고수가 알려주는 30가지 기능 네 번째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좌에서 준비한 내용은 수평 간격 띄우기, OFFSET 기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4장 수평 간격 띄우기, 명령어는 offset이고요. 간격을 띄우는 명령어에 사용을 합니다. 이거는 사용법이 간단한데 일단 명령어 O를 치우고 내가 그린 선을 간격을 100만큼 띄울지 200만큼 띄울지 그런 선을 간격을 띄어서 복사하는 기능에 사용을 합니다. 많이 사용하는 편집 기능이고 선이나 호, 원, 객체를 정해진 간격만큼 복사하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게 라인으로 보조선을 띄우고 띄어진 보조선으로 간격을 띄우기, 그래서 점철근 위치를 잡는다든지 보조선의 개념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 철근 피복 간격을 띄울 때, 그럴 때도 많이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일단 사용법을 보자면은 F 라인을 그리고 수직선을 그린 다음에 OFFSET O 단축키 명령어 치신 다음에 간격 100 클릭하고 내가 띄울 선을 선택하고 이것도 방향, 선을 클릭하고 방향, 선 클릭 방향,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명령어입니다. 내가 그릴 선을 그리고 OFFSET 명령어 200 한 다음에 200, 이런 식으로 수평하게 간격을 띄우는 명령어입니다. Rectangle로 박스를 그리고 OFFSET 500, 이런 식으로 간격을 띄우는 명령입니다. 일단 이 기능 자체는 간단하기 때문에 바로 우리 실습 예제를 이용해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어떤 식으로 쓰는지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습 예제는 따로 준비하진 않았고 3강에 있는 요 강좌 가지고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요 보조선, 이 빨간 함에 대한 보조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강에서는 이 선들을 방향을 지정해서 3900, 우측 방향 3100, 위로 또 3900, 이렇게 끝점 잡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실제로 도면 그릴 때 이런 방식으로는 잘 사용을 하진 않습니다. 일단 보조선 어느 정도 적당한 길이를 그리시고요. OFFSET 지금 함 벽체 두께 400, 400을 띄우시고 다시 명령을 나가시고 스페이스 치신 다음에 2300 간격 띄우고 다시 또 명령어 나가고 400, 그리고 이번엔 슬래브 쪽 수평 보조선을 그려보겠습니다. 일단 아무 선이나 그리고 OFFSET 400, OFFSET 3100, OFFSET 400 이런 식으로 보조선을 그리고 이제 내가 필요한 구조물의 크기대로 선을 그리시면 됩니다. 교차점, 수평점, 우리 상강에서 배웠던 OSNAP 모드를 이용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선을 그리고 필요 없는 선을 지우시면 됩니다. 일단 옹벽 쪽을 이번에 그려보겠습니다. 일단 벽체를 먼저 그릴 텐데 간격 OFFSET 500, OFFSET 1900, 그리고 위에 보면 옹벽 상단에 OFFSET 350, 이렇게 네 가지 보조선을 먼저 그었고요. 위에 옹벽 상단부터 OFFSET 3500, 기초 크기 500, 이런 식으로 보조선을 그은 다음에 다시 또 라인으로 OSNAP 모드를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구조물 위치에 교차점이나 수평점을 잡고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클릭 클릭, 그리고 필요 없는 보조선은 지우기. Offset은 이렇게 보조선을 그릴 때나 필요한 선들을 딸 때, 수평적으로 간격을 띄울 때, 우리 토목 쪽에서는 이렇게 원이나 호 같은 그런 명령을 쓰지 않고 거의 딱딱 직각적인 요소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OFFSET 명령어를 중요하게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번 강좌는 명령어도 간단하니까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지만 보여드렸고 여기까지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